아, 사실 뭐 통증이 없다면 거짓말이고요. 안 아플 수는 없는데 그래도 저희가 이제 덜 아프시게 하는 방법이, 저는 어떻게 설명드리냐면 이를 빼시고 이제 임플란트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일단은 말로 때우고
말씀하실 때 주로 저를 보고 말씀하시면 카메라가 더 편하시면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laughs>
<laughs> 그러니까 뭔가 말 꼬이거나 이런 거는 그러면 큰일 났네요, 큰일 났어. 중간에 잠깐 고개 이렇게 돌리는 거는 상관없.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안교희입니다.
갑자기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시는데 유튜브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을까요?
어, 사실 갑자기는 아니고 예전부터 <laughs> 계획은 했는데 게을러서 못한 것도 있긴 하지만, 사실 여러 치과가 많이 있는데 시간을 내서 내원하시기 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계획을 하게 됐습니다.
유튜브로 다른 목적이 있으신 건 아니에요?
네. <laughs> 사실 아, 전 되게 내성적인 성격이라 아, 뭔가 이렇게 촬영하는 것도 너무 긴장되고 하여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혹시 주로 하시는 진료가 어떤,
<clears throat> 저는 지금 이제 치과에서 심미진료랑 임플란트 위주로 진료하고 있어요.
임플란트 그럼 몇 년 정도,
저희가 이천오 년부터 했으니까 한 십칠 년, 십팔 년?
임플란트는 이 지역에서 제일 잘한다고 자부하시나요?
아, 근데 사실 여기는 뭐 너무 잘하신 분들 많으신 자리니까 큰일 났네요, 큰일 났어. 그래도 진료를 했을 때 제가 어디 가서 뭔가 좀 부끄러운 진료는 하지 않는다고 생각은 해요. 아직도 뭐 배울 거는 많은 것 같고요. 아, 사실 뭐 통증이 없다면 거짓말이고요. 환자분들도 치과에서 진료하는 것 중에 가장 좀 긴장도가 높고 좀 걱정하시는 부분이 임플란트라고 해요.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예전에 해보신 분들도 똑같이 또 긴장을 하시기도 하고 통증에 대해서 제일 민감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어떻게 설명드리냐면 이를 빼시고 이제 임플란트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빼시는 날이 더 아프다고 말씀드려요. 보통은 가셔서도 이 빼시는 날이 더 아프시다고 하세요.
마취를 하고 진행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마취를 안 하고 하는 경우는 없어요.
마취 주사도 아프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마취 주사는 안 아플 수는 없는데 그래도 저희가 이제 덜 아프시게 하는 방법이, 마취 주사가 이제 찌를 때 아플 수 있고, 그다음에 마취액이 들어갈 때 그 압력과 또 통증이 있거든요. 저희가 이제 마취할 때 좀 덜 아프시게 하는 방법은 마취 연고를 발라서 일단 마취 들어가는 자리를 덜 아프게 해드리고요. 바늘도 최대한 좀 가는 바늘을 써서, 바늘이 두꺼울수록 더 아프시거든요. 가는 바늘을 써서 덜 아프게 하고, 마취액 같은 경우도 이제 들어갈 때 또 통증이 있으신데 천천히 당연히 주입하는 게 좀 도움이 될 거고요. 마취액도 좀 따뜻하게 하면은 오히려 차가울 때보다는 덜 아프시다고 해요.
언제부터 이게 마취가 풀리면서 좀 아프게 돼요?
리도카인이라고 해서 치과에서 제일 많이 쓰는 마취약이 평균 지속 시간이 한 백육십 분 정도 된다고 해요. 수술 후 두 시간부터 제일 아프다고 하시거든요. 마취하시고 수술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하고 이제 두 시간 후면은 마취가 슬슬 깰 때니까 그때부터 제일 아파하시는 것 같아요. 제일 아픈 시간은 한 이십사 시간 정도까지고요. 그래도 사십팔 시간 후에는 대부분 이제 통증이 거의 없는 쪽에 가까워진다고들 하세요.
그럼 그 아픈 정도가 아무것도 못 먹을 정도로 아픈 그 정도.
음, 사실 저 통증이라는 게 되게 주관적인 거라 어떤 분들은 전혀 안 불편했다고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어, 며칠은 좀 고생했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의사의 실력에 따라서 통증의 차이가 있다.
네.
아, 참, 그럼 또 제가 하신 분들이 아프시면 참 되게 민망한 <laughs> 그 말이 없는 말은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 아무래도 같은 수술을 하더라도 절개나 이런 침습 범위가 넓으면 넓을수록 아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수술 시간도 아무래도 늘어나면 더 아프실 거라고 생각은 되니까 최소한 절개를 해서 최대한 빠르게 군더더기 없는 동작으로 진행을 해야 되겠죠. 근데 그게 사람마다 숙련도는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빨리 할수록 덜 아프다.
어쨌든 저도 절개해서 이제 뼈를 노출시키고 수술을 하는 거니까 노출 시간이 많으면은 통증이든 뼈에도 좋지는 않을 거예요. 사실 처음에 오시면은 이제 대부분 통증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진료 후에 통증 때문에 저한테 뭔가 되게 서운하다고 표현하신 분은 거의 없으세요. 진료가 힘들고 아픈 거는 사실이에요. 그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덜 불안하고 덜 긴장될수록 환자분들도 좀 편하고 실제로 통증도 경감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여기 오시는 분들은 여러 군데를 들렀다 오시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가끔 얘기를 들어보면 설명을 너무 안 해주더라 이런 얘기를 아직도 놀랍지만 듣기도 해요. 저도 좀 부족하지만 나름대로 이제 설명을 좀 많이 해드리려고 하는 건 어쨌든 환자분이 이런 상황이나 본인이 하는 술식에 대해서 알고 수술을 들어가야 그만큼 좀 불안감도 덜하고 좀 긴장도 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좀 설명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 좀 믿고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최대한 빠르고 불필요한 동작 없이 깔끔하게 끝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